저번 이백사 화에서는 최종 보스인 무장가 전투가 끝난 지 삼 개월이 지나 탄지로 일행들은 나비 저택에서 오랜만에 여유로운 시간을 만끽하고 있었습니다. 탄지로의 눈과 손은 돌아왔지만 형태만 멀쩡할 뿐 기능적으로는 보이지도 않고 감각도 없다고 합니다. 탄지로가 이야기하기를 유시로의 말에 따르자면 시노부의 약과 네즈코의 항체가 없었다면 탄지로는 절대 인간으로 돌아오지 못했을 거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유시로는 엷은 미소를 지으며 힘든 싸움을 잘 이겨냈다며 탄지로를 칭찬합니다. 그러자 탄지로가 눈물을 흘리려고 하자 유시로는 무안한지 타마요의 고양이를 데리고 방을 나가려던 찰나에 탄지로는 유시로에게 타마요 씨를 영원히 기억할 수 있는 건 유시로 씨뿐이라면서 절대 죽지 말라고 당부합니다. 그리고 장면이 바뀌어 마지막 주합 회의에선 귀살대는 오늘부로 해산한다고 선언하게 되고 남은 두 지주인 사네미와 기유에게 감사 인사를 건넵니다. 탄지로는 벚꽃나무를 보고 있는 카나오를 찾아가 상처는 괜찮냐면서 서로 이야기를 나눕니다. 그리고 이구로의 카브라 마루는 카나오가 맡기로 합니다. 네즈코가 사네미를 반갑게 맞이하자 사네미는 그런 네즈코의 모습에 동생인 게냐가 떠오르게 되고 네즈코를 어루만지면서 작별 인사를 건넵니다. 그렇게 탄지로 일행들은 끝으로 기유와 우로코다키에게 작별 인사를 건네고 탄지로의 집으로 향하게 됩니다. 마지막 장면에선 탄지로 일행들은 행복한 일상을 보내게 되고 시대는 현대로 급변하게 되면서 저번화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이번 이백오 화에서는 세월이 흘러 시대적 배경이 현대로 바뀌면서 주인공 일행들의 후손과 죽었던 등장인물들이 환생해서 등장하게 됩니다. 먼저 카마도 카나타와 카마도 스미히코는 평범한 고등학생 신분으로 생김새를 보아 카나오와 탄지로의 후손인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둘은 형제 관계로 나옵니다. 탄지로의 후손인 스미히코는 카마도가의 피를 물려받아서 그런지 엄청난 운동 실력을 자랑하기도 합니다. 아가츠마 요시테로와 아가츠마 토오코 또한 마찬가지로 고등학생 신분으로 둘은 남매 관계로 제니츠와 네즈코의 후손인 것으로 보입니다. 하시바라 아오바는 이노스케의 후손으로 푸른 피아나를 연구한 식물학자로 나오게 됩니다. 이외에도 우주이, 토키토 형제, 쿄초우 자매, 교메이, 오바나이, 미츠리, 시네즈가와 형제, 기유, 사비토, 마코모, 쿄주로, 그리고 심지어 무라타까지 환생 또는 후손으로 다양한 신분인 채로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무장가의 전투는 현대에서 책으로 기록되어 오늘날까지 전해 내려져 왔고 푸른 피아나의 정체는 결국 일 년에 이 일에서 삼 일 낮에만 피는 꽃으로 밝혀졌습니다. 유시로는 오니인 채로 여전히 살아있었고 타마요라는 이름의 아름다운 여성만을 그리는 화가로 세계적으로 정평이 난 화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장면에선 카마도 집에서 탄지로의 귀걸이와 동료들과의 단체 사진이 걸려있는 사진을 마치 카마도가의 가보처럼 보여주면서 마지막 화가 완결이 납니다.
탈도 많고 말도 많았던 귀멸의 칼날이 이렇게 대망의 완결을 맞이하게 되었는데요. 여러모로 아쉬운 완결이 아닌가 싶네요. 그러면 귀멸의 칼날 극장판과 애니를 기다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